안녕하세요. 오늘은 박경림님과 손태영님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위에 있는 것이 박경림님의 사주이고요. 밑에 있는 것이 손태영님의 사주예요. 먼저 박경림님의 사주를 보게 되면요. 이 사주는 오행만족이라 그래서 다섯 가지 오행을 모두 갖추었고요. 나의 편이 되는 비견을 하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사주이고요. 그리고 지지에는 신자진 합수라고 하는 갑작스런 유명세를 타게 되는 그런 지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사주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사주의 한 가지 문제점은 여기 자수의 문제인데요. 자가 우와 충을 맞으면서 좌우충이 생기고 그 다음에 토극수를 맞으면서 이 수가 굉장히 약한 수로 변하게 돼요. 그렇게 자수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신자진합이 올바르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이 신자진합 수로 여기가 전부 수국이 되면 이 나무가 굉장히 커야 되는데요. 어, 그렇게 크게 자라나지 못한 큰 이유이죠. 그래서 시지에 이렇게 신금을 놓게 되면 그분들은 굉장히 청량한 목소리를 가지거나 말로 하는 직업, 아나운서라든지 글로 쓰는 직업, 목소리를 사용한 직업을 갖게 되는데요. 박경림님의 목소리는 어딘가에 잠겨버린 목소리죠. 그 이유가 바로 이름 때문인데요. 이것이 박경림님의 한자로 쓴 이름이에요. 경이라는 것은 사주의 경금을 뜻하는데요. 그 경금은 박경림님한테 편관으로 작용이 되는데 이미 편관 하나를 놓은 상태에서 또 다른 편관을 준다는 건 나무가 자라기 전에 잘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주엔 필요가 없는 이미 갑갑으로 나무가 많은데 거기에 이 숲을 님자를 써서 나무를 너무 많게 했기 때문에 목소리가 자기 목소리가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런 형국이 된 거예요. 대신 주변에 자기 자신을 지켜주는 함께하는 동료와 친구들이 참 많죠. 하지만 그로 인해서 자신의 목소리가 잘리고 그 다음에 들리지 않는 잠겨버린 그런 모습이에요. 반대로 손태영님의 사주를 보게 되면요. 이 사주는 모든 것을 갖추고 화의 오행만 없게 돼요. 이 사주에서 물을 뜻하는 이 자는 금생수에 아주 강력한 금의 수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자라나는 나무가 되죠. 위에 박경림님의 사주와 똑같이 비견 비견 갑갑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큰 나무로 크게 되고요. 손태영님의 이름을 보게 되면 클태 그리고 꽃뿌리 영을 쓰게 되는데요. 아주 큰 꽃이란 뜻이고 그것은 이 사주에서 가장 필요한 화의 기운과 함께 나무가 굉장히 큰 열매를 맺게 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이름이에요.